서울시가 설 명절을 맞아 대금체불 예방 특별 점검반을 편성해 현장 점검에 나섭니다. 통상적으로 명절이 다가오면 회사에서는 직원에 대한 상여금 지급 등으로 자금 수요가 증가하는 시기입니다. 원청업체에 용역을 제공하고도 약자의 위치에 있는 하도급자가 대금을 제때 받지 못하는 경우가 관행처럼 이어져 오고 있는 상황. 이에 서울시는 오는 11일부터 26일까지 2주간을 하도급 부조리 집중 신고 기간으로 정하고 체불 예방 활동을 펼칩니다. 특히 지난해 3월 처음 도입한 서울시 하도급 호민관도 함께 나섭니다. 감사위원회 소속 변호사 자격을 가진 이들은 시간적, 금전적 여력이 없어 법적 도움을 받지 못하는 건설 노동자와 장비업자 등의 법률 상담과 행정처분 의뢰를 담당합니다.
고용주하고 근로자하고 그 계약서 서면으로 작성한 실태 그것도 확인하고, 그리고 이제 원도급사에서 하도급사에 넘어가는 기성금이라든지 그 하도 대금 그게 적정하게 적정한 시기에 지급되고 있는지.
점검 결과 경미한 사항은 현장에서 즉시 시정하도록 하고 중대하거나 위법한 사항이 발견될 경우 영업정지, 과태료 부과, 고발 등 관련 규정에 따라 엄중 조치할 계획입니다. 공사 현장에서 하도급 대금, 건설기계 대여대금, 임금 등을 받지 못한 건설 근로자는 서울시 하도급 부조리 신고센터에 전화하거나 방문 신고하면 됩니다. 서울시는 신고 기간 중에 체불 신고가 접수된 공사 현장에 대해 우선 점검하고 시내 건설 공사장 중 20개소를 선정해 예방 활동도 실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tbs 유밀희입니다.